떨어지는 달도 있고 오르는 날도 있습니다. 떨어졌다고 기죽지 마시고, 근데 이제 떨어졌다고 기죽을 필요는 없는데 계속 집중해서 관찰해야겠죠. 이게 계속 빠지네? 또 더 빠지면 어떡하지? 근데 오늘의 종가의 흐름은 좀 불안한 장마감의 모습이다라는 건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관리만 잘 되어 있다면 한 종목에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 뭐 한 8개, 10개 이렇게 분산 투자하시고 n분의 1로 잘 하시고 그리고 업종별 배분을 잘 하셨다면 너무 크게 쫄 필요 없다.
대표님,
보혜씨 왔어?
대표 오늘 어디 가세요?
아, 오늘 어디 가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지금 성장주의 투자라는 제가 쓴 네 번째 책이 이제 곧 나오고요. 그래서 예전에도 책 쓰고 나서 뭐 코로나 아닐 땐 막 5대 도시 강연에도 돌아다니고 했었는데 지금은 코로나 시대니까 그렇지는 못하더라도 타 유튜버 채널에도 좀 나가서 책 홍보도 해야 되고 하는데, 마침 제가 오늘 815TV에 일정을 잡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815TV에 가게 되었고, 오늘 또 방금 낮에도 제 책 홍보 촬영도 하나 해서 이걸 잘 팔려야 될 텐데 여러분들이 좀 <laughs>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런 생각을 해요. 이렇게 토크쇼 같은 거 보면은 뭐 이렇게 영화 개봉할 때 영화 배우들이 막 나와서 홍보하잖아요. 근데 그 마음을 알 것 같아. 무슨 뜻이냐면 출판사하고 이렇게 협업을 하면서 약간의 책임감이 생기는 거죠. 마치 영화 배우들이 영화 제작사와 그런 책임감과 공존의 연대감이 생기듯이. 그래서 저도 힘들게 책 내니까 출판사 담당자분들도 고생하셨고 하니까 좀 책이 베스트셀러에 좀 올라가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홍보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오늘은 815TV에 갑니다. 자, 오늘 바로 수업 시작할게요. 오늘은 다른 날보다 굉장히 짧게 하겠습니다. 여기 첫 화면 보시면 일부러 제가 띄워놨어요. 요번에 KB금융이 그 LG에너지솔루션 주관사고, 대표 주관사고, 이제 대표 주관사가 아닌 증권사도 요번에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대신증권인데, 제 이 HTS가 대신증권인 건 아시죠? 그래서 대신증권을 이용해 주신 고객님, LG에너지솔루션 공모주 청약 1월 18일부터 1월 19일 자금거래가 평소 대비 급증 예상되니까 어쩌고 써있죠? 오늘이 17일, 바로 내일부터입니다. 내일하고 18일. 그래서 D+1 결제제도에 의하면 오늘 팔아야지 목요일날 돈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엔 오늘 나 LG에너지솔루션 청약 넣어야 되는데 하고서 좀 자금 챙기려고 하신 분들도 좀 있지 않았을까? 라는 예상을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아니 아시아 증시에서 지금 보면은 일본도 올랐고 중국 상해도 올랐고 홍콩은 0.6 떨어졌는데 우리나라만 지금 거래소 1%, 코스닥 1.4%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많이 떨어졌네. LG에너지솔루션 청약 여파도 있겠다. 왜냐하면 이게 물 먹는 하마 같은 거죠. 돈을 많이 먹는 거죠, LG에너지솔루션이. 그래서 원래 수요 공급 원칙상 이렇게 대여급들이 상장되면 주식시장에 좋지 않아요. 근데 워낙 좋을 때는 상관없죠. 코로나 이후에 장이 워낙 좋았을 때는 대여급들이 상장됐을 때 뭐 시장에 큰 충격을 받지 않았지만 지금은 장이 좋지 않으니까 LG에너지솔루션은 그리고 그냥 대어가 아니고 정말 남태평양 참치급이에요. 참치급. 그래서 너무나 큰 종목이 상장돼서 시장이 좀 충격을 받는 영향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거래소 지수는 2890, 2900 미만으로 마감한 거 1년 만이네요. 그래서 2900 미만 종가 마감은 전저점을 깼다는 얘기인데 장중 기준으로는 일단 안 깼으니까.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957, 역시 종가 기준으로는 11월 저점을 깼습니다. 근데 장중 기준으로는 아직 안 깼고요. 그래서 오늘 거래소 코스닥 모두 음선이 꽤 있고 전저점을 종가 기준으로 깨서 기분 나쁜 하락이었다라고 짧게 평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보겠습니다. 거래소 시가총액 상위를 보면 그나마 삼성전자가 보합이었네? 아마 장마감 무렵에 끌어올렸을 거예요. 그죠? 장마감 무렵에 끌어올리면서 지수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삼성전자. 참고로 저는 선물옵션도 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laughs> 하시는 거 알지? <laughs> 나 선물옵션 하시는 거 알지? <laughs> 웃겼다. 나 이럴 때 기분 좋다니까. 자, 다음 SK 하이닉스, 네이버, SK 이노베이션. 그래서 오늘은 정말 빨간색이라고 해봐야 1%도 상승을 안 한 상승률이고요. 하락 종목들은 막 2%, 3%씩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형주에서 크게 와, 이 업종이 좋다 뭐 이런 거는 볼 것도 없고요. 많이 빠진 종목들이 오히려 좀 아쉬운 종목들이, 셀트리온이 오늘 한 번 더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제가 셀트리온 얘기는 살짝 했는데 오늘 셀트리온만 빠진 게 아니고 코스닥 시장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까지 3인방이, 셀트리온 3인방이 모두 오늘도 5% 이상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고요. 떨어진 종목들은 눈에 들어오는데 뭐 오른 종목은 크게 안 들어오는 눈에. 그래서 오늘도 굉장히 힘든 하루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거래대금 한번 보겠습니다. 거래대금에서 삼성전자 다음으로 거래가 좀 터진 건 알루코 윗꼬리 봐라. 와, 22%까지 올랐다가 6% 마감했으니까 한 16% 윗꼬리 만들었네요. 그리고 LG이노텍이 오늘 6% 빠졌네요. LG이노텍, LG전자 저는 좀 좋다고 보는데 일단 뭐 매일 좋은 종목 없으니까 조정권으로 좀 조정받았고, 텔레칩스도 윗꼬리 만들어서 아쉽네요. 텔레칩스는 대표적인 이미지 강한 자율주행차입니다. 텔레칩스. 저는 자율주행차가 올해 최고의 테마 종목이라고 여기저기서 떠들 겁니다. 제 영상에서는 당연히 매일 떠들고 있죠. 웹스를 비롯해서 오늘 윤석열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나왔죠. 지아이텍 같은 경우도 결국은 2차전지 LG에너지솔루션 관련주니까 LG에너지솔루션 관련 2차전지 소부장 중에서 장비, 그리고 또 자율주행 이런 애들이 지금 좀 그래도 자동차 관련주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 여기까지 보고 등락 현황부터 볼까요? 오늘 등락 현황을 보면 거래소에서 156개 올랐고 코스닥에서 270개 올랐으니까 한 400개 올랐으니까 2000 종목 중에 400개, 5개 중에 하나 오른 날이고요. 상승률 탑 30의 상승률이 6%대예요. 그래서 아, 오늘 먹을 거 진짜 진짜 없었다. 먹을 거 없는 날이었다. 성우테크론, 지아이텍 두 종목 상한가였고요. 그 아래쪽에 있는 애들 중에 굉장히 이미지 강한 모베이스전자, 애니능률, 신원종합개발, 굉장히 이미지 강한 대선 관련주, 그 중에서 윤석열 관련주죠. 그래서 지금 사실은 지난번에 한번 안철수 후보가 지지율이 올라가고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이 떨어지면서 윤석열 관련주가 하락하고 안철수 관련주가 올라갔었는데 이제 주말에 여론조사가 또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높게 나오면서 또 이런 현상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오늘 상승 종목 중에 대다수는 대선 관련주로 정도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락장이었고 지수는 하락했고 그 하락도 좀 기분 나쁜 하락이었다. 왜? 전저점을 종가 기준으로 깼으니까. 거래소에서 전저점 2900 깼고요. 코스닥도 전저점을 종가 기준으로 깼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분 나쁜 하락이었고 그나마 상승 종목 뭐 눈에 띄는 거 있었니? 별로 없었어요. top 30에서 아주 개별 종목인 대선 관련주, 그 중에서도 윤석열 후보 관련주 정도가 올랐다는 게 오늘 하루 월요일 날의 움직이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떨어지는 달도 있고 오르는 날도 있습니다. 떨어졌다고 기죽지 마시고, 근데 이제 떨어졌다고 기죽을 필요는 없는데 계속 집중해서 관찰해야겠죠. 이게 계속 빠지네? 또 더 빠지면 어떡하지? 근데 오늘의 종가의 흐름은 좀 불안한 장마감의 모습이다라는 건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까지 하고, 그리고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물리더라도 성장주에 물려라는 말을 계속 하는 이유는 제가 주식 20년 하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감정 중에 꽤 큰 감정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제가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성장주에 투자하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했던 거고, 그래서 이번 책 제목이 성장주에 투자하랍니다. 그래서 뭐 최근의 흐름이 지수도 좀 조정받고 성장주들이 조정받는데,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 관리만 잘 되어 있다면 한 종목에 절대 몰빵하지 마시고 뭐 한 8개, 10개 이렇게 분산 투자하시고 n분의 1로 잘 하시고, 그리고 업종별 배분을 잘 하셨다면 너무 크게 쫄 필요 없다. 쉽게 쉽게 가자. 지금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첫 번째 줄 정말 빨리 하겠습니다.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laughs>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이세무사의 장중시황은 밸런스투자 아카데미 텔레그램을 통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 세무사입니다. 지난주도 월요일장이 안 좋았는데 오늘도 좋지 않은 월요일입니다. 아시아 증시 보면 일본과 상해 플러스권이고 홍콩도 소폭 마이너스인데 우리 증시만 양시장 모두 하락이네요. 거래소 마이너스 1.13%, 코스닥 마이너스 0.88%로 우리 증시만 1% 하락 조정이므로 장중 반등 가능성을 지켜보고 싶네요. 지수 차트상으로는 전저점 붕괴를 위협하는 음선이 나오고 있으므로 더욱 그러합니다. 거래소 이 상태로 마감하면 종가 기준 2900포인트 하락 마감이 나오는 거네요. 코스닥도 11월 말에 저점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거래소 시총 20위 안에는 네이버 한 종목만 상승 중이며 그 아래를 봐도 크래프톤, NC소프트의 빨간색이 눈에 띌 뿐입니다. 반면 LG전자, LG이노텍 등 최근 움직임 좋았던 종목들 낙폭이 크게 나오네요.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 5% 넘게 하락하는 등 전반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아프리카TV, 리노공업, 원익 IPS 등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 재미있는 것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에코프로비엠의 시총 역전이 가능한 수준으로 좁혀졌는데요. 굉장히 오랫동안 부동의 1위를 지켜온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자리를 내줄지 지켜봐야겠네요. 만약 역전한다면 제약바이오와 2차전지 배터리 업종의 그동안의 주가 움직임이 그대로 반영된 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실제 과거에 코스닥 시총 탑10의 절반 이상이 제약바이오주였는데 오늘 기준 셀트리온 헬스케어, HLB, 셀트리온 제약, 세 종목이 제약바이오, 에코프로비엠, L&F, 천보 세 종목이 2차전지, 카카오게임즈, 위메이드, 펄어비스 세 종목의 게임주, 그리고 리노공업 한 종목이 반도체입니다. 시총 변화를 보면서 성장 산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해보세요. 오늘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 회복에 따른 대선 관련주 상승, 상대적으로 전반적으로 안철수 관련주의 급락, LG에너지솔루션 관련주를 비롯한 2차전지, 자율주행의 선별적인 상승 정도가 나올 뿐 강한 주도 업종을 찾기 힘든 하루입니다. 주식을 오래 하면서 느낀 것이 시장의 상승 하락이 조금씩 무덤덤해지고 평균적으로 내 계좌의 종목들도 시장 상승 하락을 따라가면 그나마 버틸만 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처럼 글로벌 증시에서 우리만 빠지거나 내 계좌의 종목이 시장 평균보다 나쁘게 움직이는 날이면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지수가 아시아 평균 대비 거의 나홀로 하락급이라 기분 나쁜 월요일이네요. 오늘의 한줄평, 다들 LG엔솔 청약자금 마련 중인 건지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2022년 임인년 새해 반이 지나갔습니다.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처럼 1월의 첫째 주가 끝났으니 2022년에 반이 지나갔다는 말을 붙여보았습니다. 새해가 밝아오면 많은 분들이 새해 소망과 목표를 계획한다고 하는데 2030 직장인들의 새해 소망이 무엇인지 저희 밸런스 뉴스에서 실태를 조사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워라밸이죠. 제 일과 이 삶과 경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전화 왔어요. 자기야, 나 일하고 있지. 나도 보고 싶어. 지금? 알았어. 당장 갈게. 저 지금 여자친구가 가방을 좀 들어달라 그래서 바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소식 관련해 연결이 고르지 못했습니다. 사과드립니다.
지금 직원들과 회의한 내용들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새해에는 좀 더 직원들이 마음 편하게 일하기 좋은 밸런스 에셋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제 올해 새해 목표는 직원들이 돈 많이 벌고 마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밸런스 에셋 만들기니까요.